우리가 이 어떤 코로나라는 어떤 이 문제를 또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이게 계속 고민이 돼요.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이라면 내일 하고 일요일까지를 쉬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그다음에 월요일 날 이제 더 추가적으로 주말에 어느 정도 확진이 되는지 생각하고 사실 공연을 취소를 해야 되는지를 고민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목소리 들리시나요? 네. 어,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짧게 인터뷰를 진행할 텐데, 지금 잠깐 이제 연습하다가 저희 이제 잠깐 정리해야 될 상황들이 있어서 잠깐 회의 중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네, 지금 계속 움직였다가 보시면 지금 다들 좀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좋은 공연도 중요하지만 각 또 개인의 삶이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 위험을 감수해야 되는지를 이제 각자가 질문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번에 저희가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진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예술 감독님과 무용수들에게 이제 궁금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오늘은 무엇이든 물어보람 2.
아마 오늘 이제 정리하고 내일 일요일까지는 쉴 테니까 그냥 오늘 말씀드린 대로 그냥 개인의 어떤 부분들은 해결을 해주시고
네, 오늘은 이제 고감님들과 무용수들 위주로 이제 좀 질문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근데 오늘 질문 댓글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찾아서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보고 이제 일요일 날 저녁쯤이나 한번
많이 들어오셨나요?
전체적으로 연락을 드릴게요.
지금 6명 들어왔어요.
네. 혹시 무용수들에게 궁금한 점이나 고가님들에게 궁금한 점들 있으시면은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바로 신속하게 처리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이제 요렇게 정리는 됐어요. 영상 공유하고 해서 해주시면 영상 부분도 이제 봤지만 여러분들이 보신 걸 입으면 다 출출한 것 같아서
네, 아직 질문이 없을 것 같아서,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다음에 또 지금 아직 회의 중이라서, 네, 저에게 궁금한 점이 있으면 먼저 <laughs> 질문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화려하지 않나? 나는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런 생각 전혀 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이미 몸에서 너무 각자의 개성이 뚜렷하게 나오기 때문에 차라리 옷에 가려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 저는 들어요.
네, 그냥 오늘 좀 공통 질문이 있어요. 요즘 일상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공연이 이제 일주일 남지 않았습니까?
그런 부분들 좀 잘
그래서 공연 일주일 남기고 이제 어떤 자기의 생각이라든가 느낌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가장 걱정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정 감독님께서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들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인가? 전 안무가 또는 창작자를 꿈꾸는 이들에게 조언해 주신다. 예, 네, 그렇습니다. 잠깐 짧게 오늘 무엇이든 물어보람 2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질문이 잠깐 예술 감독님께 들어와서 짧게, 예, 한번 보시면은, 예, 네.
네, 짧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독님께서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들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인가요?
살아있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원동력이 살아있기 때문이다.
살아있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예. 네. 안무가 또는 창작자를 꿈꾸는 이들에게 조언을 해주신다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예. Just do it. 예, 아주 좋은 문구죠? 아, 예, 영애님 감사합니다. <laughs> 영애님이시네요. <laughs> 예.
공연 소개 한번.
공연 소개.
네, 저희 다음 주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예술의 전당 토월극장에서 이제 이 말도 안 되는 어마무시한 신작이 공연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시는 못 볼 수 있는 엄청난 공연이기 때문에 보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저희 이제 오늘 무엇이든 물어보람, 예, 무용수들과 공감님들에게 궁금한 편 또 진행해보도록 했는데 질문이 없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한번 제가 쭉쭉쭉 한번 훑어볼게요.
분들을 소개해주면 아마 질문하실
아, 그죠? 예. 안녕하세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박선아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복원입니다.
네. 자, 여기
안녕하세요. 공지수입니다.
공지수 씨 성이 좀 특이한 것 같아요.
네.
네. 어디 공씨인가요?
비밀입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여기. 자기소개. 네, 한규은 무용수님.
한규은입니다.
예, 김덕영 무용수님.
김덕영입니다.
아, 예, 여기는 무림입니다. 예, 이렇게 이제 무용수들 좀 있고요. 자, 저희 질문이 오는 대로 이제 질문을 하긴 할 텐데, 질문이 없을 것 같아서 이제 제가 갑자기 좀 이제 물어보려고요.
지금 쇼트트랙이랑 시간이 겹쳐가지고.
아, 지금 쇼트트랙 시간이랍니다. 그래서 뭐, 예.
그래, 중요하지.
예, 중요하죠. 저도 어제 봤는데 참 중요하더라고요. 재밌더라고요. 어제 컬링 했는데 예선에서 좀 아쉽게 졌어요. 예, 어쨌든, 예, 공연 일주일 남기고, 자기 좀 소감이라던가 좀 생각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3주가 너무 금방 지나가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예. 3주가 금방 지나갔어요?
예.
전 1년 같아요. 예. <laughs> 곡감님들과 춤을 추는 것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어떠신지.
처음에는 약간 적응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시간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많은 자극을 <laughs> 받으면서 저런 소울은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laughs> 것인가
혹시 영혼 없는 사람이 있다면? 곡가님들 중에 아, 이분 좀 영혼이 없으시다 이런 저런 소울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아, 이제 저 최근 근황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늘 백신 맞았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백신 맞으셨나요?
네, 맞았습니다.
아, 그래요? 백신 뭐 맞으셨어요?
3차. 화이자요.
화이자.
3차 화이자.
화이자! <laughs> 예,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laughs> 이런 개그 좋아하십니다. 예, 최근 근황에 대해서 한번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근황은 정말 열심히 이 작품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연이 이제 일주일 남았잖아요.
네.
지인분들 누구 오시나요?
어, 예, 옵니다. 아, 예, 많이 옵니다.
누구? 아, 많이 옵니까?
예.
아, 여러분 많이 오고 있지만 티켓이 많이 안 나가고 있습니다. 좀 도와주세요.
예, 여러분 다 같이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예. 아, 그렇구나. 지금 또 이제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작품 준비하고 계신 게 있으신지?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만, 네, 어떻게 홍보?
네, 네. 그보다는 요게 더 중요하니까 일단은 네.
이게 더 중요하죠, 지금.
아, 이런 거 그딴 거 뭐 지금 할 필요 없죠, 그죠?
예.
네, 그렇습니다.
<laughs> 여기서 말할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laughs>
오늘은 연습 일찍 끝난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오늘은
아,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저희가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단비 같은 휴식을 <laughs> 일찍 끝내주는 퇴근을.
네. 예, 역시 가뭄의 단비는 일찍 퇴근이.
예.
예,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으짜, 예, 안녕하세요. 네, 아직 질문 안 들어왔나요? 힘들어 죽겠네. 예, 왜 공신가요?
아, 저는 사실 공이 제 본명이 아닙니다.
네. 아, 그럼
제 활동명입니다. 네.
몰랐어? 아유, 그걸 몰랐어.
<laughs> 아무도.
예, 왜, 그러면 왜 공?
아, 제 친한 언니가 2020년도 크리스마스 이브 때 갑자기 저를 딱 보더니 야, 너 공이다.
네. 예. 네. 공이다.
<laughs> 너 공씨해 해가지고.
야, 나 콩이야. <laughs> 이렇게, 아니, 이게 눈이 이렇게 돼가지고 콩이야 이렇게 되셨나요?
<laughs> 예. 예, 그래서 공지수가 됐습니다. 예.
아, 그럼 그때부터 닉네임을, 아, 혹시 그게 혹시 스트릿도 하실 때 이렇게 또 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아예 자체 제 활동명 자체를 모든 걸 다 공지수로 하고 있어요.
아, 그러면 세금 혜택이 좀 있나요?
예? <laughs> 뭐라 말해야 돼요?
예, 말도 없는, 예, 쓸데없는 질문 해본 겁니다.
어찌어찌 잘하고 있습니다. 아,
네, 홀라당을 왜 봐야 합니까?
일단은 진짜 좀처럼 보기 힘든 대한민국에 정말 어디에 찾아봐도 없는 아주 건강한 공연이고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정말 정말 취지 자체도 건강하고 으쌰으쌰 하자는 이 마음들도 건강하고 오셔서 예, 이 건강한 기운 받아가세요.
아, 네. 네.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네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주 그냥 켈로땡.
<laughs>
예, 켈로땡. 예, 알겠습니다.
예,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홀라당을 <laughs> 몸으로 표현해 보자면 홀라당 이런 느낌입니까?
모두가. 너무 좋다.
아, 아이고, 예, 머리가 벗겨졌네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벗겼나요?
예, 이거 제 피부라서 이게 벗겨지면 안 되는데, 예, 아, 이게, 아니, 깜짝 놀라서 이게 넘어간 것 같아요.
제가 벗겼어요?
이거 여러분, 이거 제 피부라서 함부로 안 벗는데, 피부가 벗겨졌습니다.
아, 죄송해요.
예, 또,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매우, 매우 쓰세요. 예, 예, 한규훈 무용수. 요즘 근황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어, 밥 먹고 연습하고 자고, 밥 먹고 연습하고 자요.
네. 네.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지루해 난. MB와 첫 작업 어떠신지?
아,
사실 이게 뭐 정확하게 MB의 작업이라고 한다기보다 이제 일반인들과 같이 만들어가는 작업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Ambiguous Dance Company라는 이제 이름으로 이제 같이 무대를 하게 됐는데 짧게 소감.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 많이 적응돼가지고.
네. 네. 지금 많이 힘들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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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재밌어요.
<laughs> 처음에는 조금 힘들었는데 지금은 많이 힘듭니다. 예, 아, 예. 아, 재밌어요. 어떤 게 재밌어요?
그냥 신나요.
그럼 Ambiguous 작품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바디 콘서트.
바디 콘서트 보셨어요?
네.
그 이제 공연 본 거랑 실제로 이제 연습실에 와서 이제 느꼈을 때랑 좀 다른 게 있으신지?
네. 엄청 달랐어요.
뭐가 달랐나요?
그냥 무대에서 본 에너지랑 연습실에서 본 에너지가.
네. 아, 연습실에서는 다 죽어 있나요?
아니, 아니, 그게 연습실이 뭔가 좀 더 생동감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 아, 살아있음을 좀 느꼈다. 그러면 무대에는 죽어 있었던 얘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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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아, 그건 아니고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 지금 이제 공연이 일주일 남았는데, 공연을 준비하면서 소감?
네. 소감.
곡감님들과 같이 춤을 춘 소감 이런 것들 좀 잠깐 얘기해 주시면.
제가 원래는 그 활발한 성격인데, 왜, 네.
네, MBTI가 E인가요? 아, 예.
E에다가 AB형인데 여기만 오면 왜 이렇게 조용한지 모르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저의 MBTI가 I인데 여기만 오면 자꾸 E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이제 좀 자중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남았는데 조금 곶감님들이랑도 친해진 것 같고 이제 하루에 한 5마디 했다면 오늘은 10마디 정도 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랑도 얘기 많이 안 해봤잖아요, 그죠?
네.
최근에 좀 많이 하지 않았나요? 제가 막 한성대 라인 얘기하면서, 그죠?
아, 아, 네, 맞아요.
네, 저 MBTI I입니다. 네. 야, 아무튼 예, 이제 공연 좀 준비하고 있는 기간이기도 하고 이제 일주일 남았잖아요.
네.
이 공연을 왜 봐야 하는가?
왜 봐야 되냐고요?
네, 관객들에게 이 공연 꼭 보러 와야 된다라고 좀 얘기해 주신다면.
제가 나오잖아요.
야, 대단한데?
죄송합니다.
역시 아니, 중요한 겁니다. 이 규훈 씨가 나오잖아요. 오늘 일찍 퇴근인데 오늘 가서 집에 가서 뭐 하시나요?
지금 당황스러워요.
너무 일찍 끝났어?
네. <laughs> 큰일 났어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갑자기 붕 떠버린 스케줄.
네.
야식 좋아하시나요?
아, 어제부터 살 빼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이제 무대 올라가야 되니까.
네.
다이어트는 어떻게 하시나요?
안 먹으려고 하는데 안 돼요.
그래도 좀 꾸준히 좀 틈틈이 드셔야. 저는 이제 살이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포기하는 있는데 지인들 많이 오시나요?
어, 꽤 오는 것 같아요.
티켓 홍보 한번 해주신다면.
되게 재밌고요.
네.
진짜 멋있는 분들도 많이 나오고, 후회 안 할 것 같고.
거기까지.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오늘 집에 가셔서 맛있는 거 좀 드시고, 예. 예, 가시도 됩니다. 오늘 끝났고요. 자, 마지막으로. 자, 질문이 계속 안 들어오고 있죠? 예, 그래요. 그럴 줄 알았어요. 우리 이제 김덕용 무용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덕용입니다.
야, 좀 짧게 했고. 예. 어디 김씨입니까?
김해김씨입니다.
아, 예. 덕용의 뜻이 뭡니까?
크게 쓰여라.
아, 지금 크게 쓰이고 있습니까?
점점 크게 쓰이지 않을까.
아, 오늘 끝나면 뭐합니까?
사실 좀 일찍 끝나서 행복합니다.
예. 아, MB에 들어온 지 1년 됐다고 들었어요.
뭐 할진 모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제 거의 1년차.
1년을 버틴 소감 한 말씀. <laughs> 버틴 소감. 예.
더 버틸만 하다.
아, 버틸만하다.
더 버틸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한 몇 년 보십니까? 버티려면.
춤이 재미없어질 때까지 한번 제가 버텨보겠습니다.
예, 아주 좋은 답변입니다. 자, 홀라당, 홀라당, 홀라당 몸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네.
아, 씨! 아, 제 피부가 또 벗겨졌네요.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예, 죄송합니다. 자꾸 이제 머리가 많이 벗겨져가지고 제가, 예, 가려야 돼요, 좀 이제. 야, 아우, 좋았어요. 야, 홀라당 했네요. 예. 티켓 홍보 많이 됐나요?
제 친구가 많이 없어서 몇 없는 친구들을 부르기는 했지만
예. 네, 네네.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도 지금 홍보를 최대한 하고 있는데, 아, 덕영이 MBTI가 궁금하다고? 예.
저는 일단 I고요.
예.
INTJ입니다. 네.
INTJ를 짧게 설명해 주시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인티제?
인티제?
주변인들에게 물어보니까 세상이 자기중심으로 돌아가고
아.
좀 까탈스럽고 다들 단점들만 얘기하더라고요.
어? 오늘 공연 이제 일주일 남았잖아요? 공연 끝나면 뭐 하시나요?
네. 공연 끝나면 연습해야죠.
아, 그렇죠. 또 월화목금 또 나와서 아침부터 밤샐 때까지, 해 뜰 때까지.
연습해야죠. 네, 연습해야죠. 바디 콘서트를
하고 싶은 거? 공연 끝나고 하고 싶은 거?
공연 끝나고 하고 싶은 거, 여행 가고 싶습니다.
어디로?
어디든, 어디든 바다로.
너무 좋죠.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요.
맞아요.
이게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는 만큼 이제 코로나도 좀 많이 심각해지고 있는데, 혹시 그런 코로나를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바다로 가고 싶어요.
요즘에 너무 심각해져서.
마스크를 잘 끼시고요.
네, 선수들.
걱정이 되신다면 두 개를 끼시고.
예. <laughs> 두 개 끼고 있습니다. 아, 저희 연습할 때도 이제 마스크 때문에 좀 불편한 점이 혹시 있지 않은지.
이거 맞습니다. 일단 숨이 안 쉬어지고요. 들숨 날숨을 할 때마다 땀이 입으로 들어와서 바닷물과 같은 짠맛을 느끼며
예. 아, 네. 아, 저 홀라당 이렇게 힘들게 준비하고 있는데 홀라당 왜 봐야 합니까?
아, 규훈님이 나오시기 때문에.
네.
아, 야.
여기가 나오기 때문에 <laughs> 꼭 봐야 한다.
야, 혹시 둘이 짠 거 아니죠? 아, 규훈님이 나오시기 때문에.
꼭 봐야 한다.
아, 예. 아주 좋은 답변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티켓 홍보 한 말씀 해주십시오.
다신 없는 김도경이 나오고요.
김도경이 나오건다.
다신 한기훈이 나오고요.
한기훈이 나오고요.
다신 없는 공연일진 모르겠지만 정말 처음으로 모두가 이 거대한 인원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 제발 보러 와주세요.
네.
제발, 플리즈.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게 지금 이제 공연을 일주일 남기고 있고요. 사실 좀 타이트한 일정이었어요. 저희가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에 거의 1시간이 넘는 그런 작품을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든 작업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뒤에 있는 저 아직도 저렇게 밝게 해맑게 계시는 저 곶감님들 보시면은 정말 공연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도 이제 연습실에서 이제 매번 옆에서 보고 있지만 그 에너지, 생기 있는 에너지를 항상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공연 보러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런 공연이 또 언제 있을지 모르는 데다가 정말 공연의 메카, 성지인 예술의 전당, CJ 토월극장에서 공연을 올립니다. 2월 18일부터 20일, 네, 3일간 저희 공연 예정이고요. 아직 이제 자리가 많이 있을 거고 여러분들 꼭 보셔서 좋은 에너지 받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앰비규어스도 또 이제 공연 준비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할 거고요. 마이리틀앰비규어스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면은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저희 유튜브도 항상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항상 눌러주시면 아주 저희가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지금 다 같이 고생하고 있는 저희 곶감님들, 무용수님들, 그리고 예술감독님, 스태프분들 모두 감사드리다라는 말씀. 아, 무리매님들, 예, 무리매님 여기 계시네요. 예, MBTI가?
ISFP.
네, 이렇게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한기훈이 나온다 이런 거 써놓으신. 예. 홀라당 망간부. 예. 네, 이렇게 인터뷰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또 알찬 컨텐츠 준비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